인기 보이그룹 샤이니의 종현 씨가 돌연 자살했습니다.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보이그룹으로 십 대 시절부터 활동해온 실력 있는 그룹이었으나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던 그룹이었기 때문에 이 안타까운 소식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 많은 사람들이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자살 원인은 우울증으로 보이는데요. 생각해보면 유독 연예인들 사이에서 우울증이 많이 보입니다. 이 때문에 좋지 않은 선택으로 많이들 이어져 인생을 마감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었죠. 그렇다면 왜 이런 일들이 자꾸만 벌어지는 걸까요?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연예인 걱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말마다 불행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때로는 연예인들 걱정도 조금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김주혁 씨의 안타까운 사고 소식과 더불어 난소암으로 유명을 달리하신 개그우먼 최서인 씨, 배우 김지영 씨, 배우 김영애 씨 등 올해는 유난히 병과 사고로 유명을 달리하신 연예인 분들이 많이 있네요. 이 자리를 빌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특히나 김영애 씨 같은 경우는 국민 엄마로 불릴 만큼 수많은 어머니 역할을 도맡아 하셨었죠. 돌아가시기 바로 직전까지 작품 활동에 매진하시다가 정말 진정한 배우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마지막 그 녹화를 마치고 병원으로 돌아가시는 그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요. 마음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워낙 어머니에 대한 이미지가 강하셔서 마음이 많이 슬펐습니다. 그리고 김영애 씨 같은 경우는 그 해당 드라마가 마무리될 때까지 제발 살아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대, 기도를 많이 하셨었다고 합니다. 아, 안타까운 배우 한 분을 잃게 돼서 아, 정말 마음이 좋지 않았었습니다. 부디 좋은 곳에 가 계시기를 네, 기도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여러 연예인분들은 건강 문제와 갑작스런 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되셨지만 이번에 생을 마감한 종현 씨 같은 경우는 물리적인 병이 아니라 마음의 병으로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우울증이라는 것, 이 병이 너무도 무서운 점은 찾아온 줄도 모르게 찾아왔다가 그냥 감기처럼 소리소문 없이 사라지기도 하고요. 어느 순간에는 너무도 갑작스럽게 목숨을 앗아가기도 합니다.
어떠한 병보다도 위험한 병일 수밖에 없죠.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의 과정은, 그런 원리는 너무 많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를 치료하는 약물 역시 부작용이 참 많은데요. 딱 그 증상에만 들어맞는 약이 아니라 다른 마음의 작용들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의욕이 저하된다던가 기쁨이나 즐거움 등이나 좋은 감정마저도 억제시키게 된다는 것이죠. 자게 만들기도 합니다. 모든 신진대사를 조금 억제시켜서 우울한 감정이 들 새 자체를 만들지 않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에 따라서 뭐 육체적인 부하를 주게 되기도 합니다. 너무 많이 자서 살이 찐다던가 활동성이 줄어들고 식욕만 늘어서 점점 뭐 건강이 안 좋아진다던가 이런 안 좋은 부작용을 낳기도 하죠. 우울증은 전 세계 일억 명이 앓고 있는 엄청난 병이라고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 앓을 수 있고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할 수 있는 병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 팔십억 인구 중 대략 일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아주 높은 비중의 병이죠. 여러 가지 호르몬이 작용하여 병증을 유발하지만 정확한 원인이나 발병에 대한, 어, 이유가 밝혀지지 않아서, 어, 치료에도 많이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는 병입니다. 개인의 주변 환경에서 그 원인들이 발생하는 경우도 더러 있죠. 뭐 많은 실패를 했다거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가 있죠. 개인차가 굉장히 심한 병입니다. 종현 씨의 경우는 어떤 주변 환경이 종현 씨를 죽음으로 몰고 가게 했을까요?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자면 연예인이라는 주변 환경적 요소가 우울감을 증폭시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연예인들이 우울감을 느끼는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일반인도 많긴 하지만 연예인들이 비교적 비율상 더 많은 우울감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화려하고 멋진 무대 위에 나와 무대 뒤에 초라한 나라는 존재가 확연히 달라집니다. 무대 위에서 조명을 받고 환호성과 갈채를 받다가 무대 아래서 내려오고 공연이 끝나고 나면 정말 그 몰려오는 그 공허함, 그리고 뭔가 알 수 없는 헛헛함이 처음에는 잘 모르다가 나중에는 그게 굉장히 큰 비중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어, 김제동 씨가 한 강연에서 한 말을 빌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무대 위에서는 정말 내가 주인이야. 세상을 쥐락펴락하면서 모든 것을 다 가질 것처럼 행동하고 좌중을 압도하고 그러다가도 아무도 없는 빈집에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하찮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초라하고 내가 뭐라고 그런 얘기를 했을까? 내가 뭔데 여기서 이렇게 나대고 있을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화려한 삶을 사는 연예인들이 보통 이러한 공허함과 우울감을 잊기 위해 어떤 과도한 음주나 마약이나 혹은 스캔들에 휘말리기도 하게 됩니다. 정상적인 삶의 굴레로 돌아오기 위한 그런 우울감이나 공허감을 이겨내고 싶어서 그런 선택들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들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듯이 그런 환희나 즐거움과 어떤 명예, 그런 스타덤 그런 것 때문에 행복하기보다는 언제 인기가 식을까, 언제 이 자리에서 내려앉게 될까 하는 공포와 두려움, 불안감 이런 것에 계속 쫓기게 되죠. 누군가는 이야기합니다. 아니 화려하고 돈 많이 벌고 유명하고 하고 싶은 일까지 다 하는데 뭔 놈의 우울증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들 나름대로의 고통과 힘듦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잠깐 종현 씨가 어떻게 그 생활을 했을지 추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추측이고 정말 그러지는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 감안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종현 씨는 십 대 때부터 연예계 생활을 시작했을 겁니다. 연습생 시절도 굉장히 길었을 것이고 당연히 학교 생활이나 어떤 가족과의 유대를 쌓기보다는 그 성공이나 어떤 연예인으로서의 어떤 자리매김에 더 열심히 매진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때 또 더불어 사이 샤이니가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게 되죠. 수많은 팬덤을 경험하고 바쁜 일정을 보냈을 겁니다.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진 아이돌 그룹조차도 일주일이 모자랄 만큼 스케줄이 빡빡하게 잡혀있고 하루 종일 밴에서 먹고 자고 할 만큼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샤이니는 어땠을까요? 해외로 국내로 수많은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자신을 어, 가꿀 수 있을 만한 그럴 시간은 많이 확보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기획사에서는 최대한의 이익을 내야 하고 인기는 언제 식을지 모르니까 아, 이 팀들을, 아이돌 팀들을 극한까지 몰아붙이게 됩니다. 이렇게 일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고립되고 그 고립된 상황 속에서 아주 작은 마음의 병, 그런 씨앗들이 점점 자라게 되겠죠. 이렇게 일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고립되고 마음의 병은 깊어집니다. 더군다나 그들, 그는 예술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직접 작곡도 하고 창작적인 일을 많이 했죠. 그런 부분들을 적당히 해소해주고 견딜 수 있을 만한 적당한 시간이 제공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죠. 연예인들은 아마도 남들보다 훨씬 더 심한 이런 감정의 낙차, 감정의 기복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기라는 것이 한순간에 확 올라갔다가도 갑자기 훅 꺼지기도 하고 굉장히 변동성이 많은 것에 나의 모든 것을 걸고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은 비단 연예인의 문제가 아니죠. 우리들 누구라도 이런 우울의 늪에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실패는 누구나 하듯이 성공도 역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건희 회장처럼 스티브 잡스처럼 빵 터지게 성공하는 것만이 성공이 아니고 내가 진행하는 소소한 프로젝트가 성공하는 것, 나의 꿈을 따라가 쫓아가면서 겪을 수많은 성공들 중에 하나도, 아주 작은 성공들 중에 하나도 성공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겪은 실패가 삶을 끝장내지 않는다는 사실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수십억의 빚을 지거나 어떤 프로젝트를 망가뜨리거나 팀 프로젝트를 내 문제 때문에 내 잘못으로 엎어뜨리더라도 그걸 언제든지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살아만 있다면요. 주변에서 위기를 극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용기를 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수십억의 빚을 지고도 당당히 재기에 성공한 이상민 씨 같은 사람들이 있죠. 사람은 누구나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생명이 붙어있는 한 어떠한 일도 해결해 나갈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영화 대사 중 이런 말이 참 많이 나오죠. 살아있으면 어떻게든 돼. 그러니까 제발 살아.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즐거움을 주던 존재가 개인적인 문제로 세-, 삶에서 등지게 되면 그 사람이 미치는 영향력 그리고 파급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최진실 씨 같은 경우도 그랬죠. 앞서 세상을 등진 수많은 그런 연예인분들의 뒤를 따른 그런 팬들도 여러 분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 그런 사례들을 생각을 해보면 어, 그렇게 쉽게 저버릴 만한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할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해보고, 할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노력해보고, 그 다음에 포기를 해도 늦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구멍은 찾으려고 하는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그 구멍을 찾을 수 있도록 혼자서 말고 우리 모두 함께 찾아보고 함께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